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말씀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먼저 감사드립니다. 요즘 신보나 뉴스를 보면 이 지구상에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대로 살아가는 불쌍한 영혼들이 너무나 많은 것을 봅니다. 사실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단지 예수님을 모르는 것뿐입니다. 예수님을 확실히 알면 믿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했지요. 제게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가족들이 참 많아요. 그러나 우리도 이전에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지요. 저희들은 단지 조금 전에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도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창세기 3장 죄악에 빠진 이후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은 지금 이 순간도 끊임없이 펼쳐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고 한 인간이라도 더 구원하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지요. 우리 안에도 지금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 인간이 멸망하게 된 상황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한 구속의 경륜을 통해서 인간에게 계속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것이 바로 창세기가 주는 기별입니다. 지난주에는 하나님이 죄로 사망에 처한 세상에서 노아를 통해 인류에게 다시 새롭게 새 생명으로 태어나게 하셨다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노아와 가족들에게 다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라고 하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노아와 가족들에게 새로운 인류의 시작으로 그 후손들로 말미암아서 재창조를 통해 새로운 세계를 다시 출발시키는 하나님의 끈질긴 일하심을 보셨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9장 18절부터 11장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노아가 방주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온 땅이 폐허가 되었지요. 이 세상이 다시 아무것도 없는 공허와 흑암과 혼돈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저주가 아니라 다시 하나님의 존재가 요구되는 자리고요. 창조 역사가 다시 시작되는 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는 땅을 다시 갈아엎고 농사를 지었습니다. 포도 농사를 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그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었습니다. 벌거벗은 줄도 모르고 골아 떨어졌습니다. 그 당시 패역한 세상 사람들이 술 마시는 것이 흔했으나 노아는 알코올의 해악을 알고 술을 금해야 함을 이미 알고 있었겠지요. 그러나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고 불렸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어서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던 노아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이런 수치스러운 일을 저질렀을까요? 그 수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믿고 회개하여서 돌아오라고 120년을 전도했었던 사람입니다. 그가 이렇게 한순간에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경각심을 갖게 하지 않습니까? 이 벌거벗었다는 것. 이것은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처음 옷 벗음을 알고 느꼈던 수치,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서 부족함과 부패한 상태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노아도 별수 없이 여전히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음을 확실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과거의 신앙에 연륜이 있을지라도 오늘 그것이 그를 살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의 증조주 에녹의 성화된 생애에 노아는 미치지 못했어요. 우리는 여기에서 무엇을 느끼십니까? 매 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외에는 안전할 수 없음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 그를 본 아들 함이 한 행동이 여기 나오죠. 아들 함은 아버지의 수치를 가려주지 않고 오히려 두 형들에게 나가서 알렸습니다. 노아가 술에서 깨어 함의 행한 일을 알고 노아가 이제 어떻게 하나요? 노아가 이런 선언을 합니다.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리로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인해 아버지가 화가 나서 일순간 저주를 한 걸까요? 족쇄에 못 끼도록 일부러 저주를 내린 걸까요? 잘못을 용서해 줄 수 있을 텐데 어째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와 같은 무서운 저주를 내렸을까요?
함은 자기 아버지의 어리석음을 깊이 슬퍼하는 대신에 자기가 본 것을 기뻐하고 그 일을 퍼뜨리는 데서 즐거움을 찾았습니다. 가인과 동일한 타락의 정신을 갖고 있다는 거지요. 다른 사람의 결함과 부족을 이해하고 덮어주는 대신에 실수와 부패한 자에 대한 사랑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와 반면에 셈과 야벳은 어땠나요? 그들은 아버지의 치부를 가려줌으로 죄의 결과를 이해하고 인생을 불쌍히 여겨주고 덮어줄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노아는 함과 그의 아들 가나안과 그 후손들의 죄악적인 형편을 이미 내다보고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예언을 선포한 것입니다. 이 노아가 한 저주는 단순히 개인으로서의 함과 가나안이 아니라 우리가 뒤이어 읽어나가면서 만나게 되는 가나안 민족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이 세상, 우리 모든 죄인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노아 시대에 온 세상을 대홍수로 멸망의 심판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도덕적인 부패와 타락으로 인한 것이었거든요. 함과 그 아들 가나안이 갖고 있는 죄악은 하나님이 미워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함이 등장하는 것은 우리 인간들의 본성을 드러내주는 것이고요. 이 사건의 중요성을 나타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이 죄악은 창세기 3장 하와가 하나님을 불신했던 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의 아들 가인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반역하는 불경건한 자로 타락했었지요. 그래서 가인이 하나님을 떠나 가장 먼저 한 일은 스스로 성을 쌓은 것이었어요. 자기 아들의 이름을 따서 그 도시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땅에 흩어져 하나님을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는 스스로의 생각과 판단으로 인생을 살아나가는 삶을 선택했어요. 그런 삶이 만들어 나가는 사회는 어떤 모습이었나요?
혼탁하고 강포와 부패와 죄악이 가득한 세상으로 변질되고 인간은 타락할 대로 타락해서 결국은 하나님에 의해 물로 멸망받는 심판에 처해졌음을 지난 시간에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 홍수 사건은 인간은 오직 죄악밖에 모르는 죄인이라는 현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노아로부터 새로 시작하도록 노아에게 은혜 주신 것이지요. 홍수로 타락한 인간을 다시 회복해서 새롭게 창조시키려는 것이 대홍수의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신 목적대로 세상, 인류를 복주시고 다시 구원을 완성하시는 것이 이 대홍수의 의미인 것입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후손을 통해서 그 주신 예언을 통해서 멸망받을 처지에 있는 인간들을 어떻게든지 살리고 하나님께 나아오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창세기 9장 26절의 말씀입니다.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리라. 이것은 계속적으로 하나님께 반역하는 길로 나아가는 자들에게 저주와 멸망을 경고함으로써 돌이켜 하나님을 찬송하는 셈의 자손으로 변화받아 나아오도록 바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제 창세기 10장 보면 노아의 세 아들들에 의해서 나라, 국가들이 탄생해서 나뉘는 모습을 기록했습니다. 함의 후손들과 야벳의 후손들과 셈의 후손들까지 모두 70종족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나갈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펼쳐집니다. 하나님이 물로 죄악 세상을 다 멸망했으니 이제 홍수 후에 이 후손들에겐 더 이상 죄악이 없을까요? 아니에요. 창세기 8장 21절 보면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인하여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하나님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여 멸망시켰지만 인간들의 속에 있는 죄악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사람의 마음속에는 하와의 불신이, 가인의 피가, 라멕의 죄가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도 여전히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창세기 11장의 바벨탑 사건으로 표출된 것입니다.
처음 당시에는 온 땅의 언어가 하나였다라고 합니다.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한 혈통임을 사도 바울이 그래서 사도행전 17장 26절에 기록하고 있지요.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거하게 하셨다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함의 자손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가는 슬픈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시고 아담에게 주신 명령이 무엇이었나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방주에서 나온 노아와 그 자손들에게도 어떤 명령을 주셨나요? 동일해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땅에 충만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에는 온 세상에 퍼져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온 땅에 전달돼야 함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함의 자손들은 그 하나님의 보호하시겠다는 언약을 믿지 않고 그들 스스로 모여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인간의 뜻과 의지대로 이루고자 하는 교만과 불신으로 그들은 뭉쳤습니다. 가인이 하나님을 떠나 처음 한 것 무엇인지 기억하시지요? 자기 스스로 성, 도시를 만들고 자신의 아들 이름을 따서 도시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제 함의 후손 노아의 증손자인 니므롯도 가인과 동일한 정신으로 사람들을 모아서 일을 추진합니다. 이 니므롯, 이 사람은 영걸이며 특이한 사냥꾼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힘이 세고 폭군으로 유명한 자이며 최초로 바벨론이라고 하는 인류 최초의 도시 국가를 건설한 왕의 지위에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동방으로 나아가다가 시날 평지에 성과 탑을 쌓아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자라고 말합니다. 탑을 쌓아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누구를 기억하게 하나요?
바로 내가 하늘에 올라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라고 한 이사야 14장에 있는 루스벨의 말을 기억나게 하시죠. 그러나 그에 대해서 예수님이 경고하셨습니다. 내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니므롯 왕조가 이곳에 도시를 세우고 그 도시 안에 세계가 놀랄 굉장히 높은 탑을 쌓기로 결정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했나요? 첫째는 그들의 이름을 내자라고 했습니다. 둘째는 온 땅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는 목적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고자 했던 하와의 교만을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성과 탑의 건설을 통해서 하나님 없이도 문제 해결과 유지가 가능한 사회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더 깊이 보면 하나님에 대한 도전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반역하고 대적하는 일을 이들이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라고 하는 사단의 정신을 이 후손들이 갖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온 땅에 이름을 내고자 하는 명성에 대한 욕망이 그들 속에 있었습니다. 인간들이 관심 가지고 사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이죠. 저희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고자 했던, 반역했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또 하나의 이유, 사람들을 보호하시겠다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거역하고 스스로 높은 탑을 쌓아서 물로 인한 멸망에 대한 준비를 하려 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불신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그래서 불순종에서 흩어지지 않고 공동사회를 만들어서 결국 온 세계를 포함할 한 왕국을 세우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하늘까지 닿을 굉장한 탑은 이 탑 건설자들의 명성을 후대에 본유시키면서 자신들의 능력과 지혜의 기념탑으로 서 있게 하고자 의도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바벨론이라는 도시에서 우상 숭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우상 숭배가 결과적으로 온 땅으로 퍼져나갔다는 데서 그 큰 문제가 있는 것이죠.
지금도 사람들은 여전히 동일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자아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배척하는 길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 바벨론이란 말은 불신앙적이며 자만한 국가나 사회의 상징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4장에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창조주 하나님만을 경배하라고 하나님께서 호소하고 계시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속에는 그런 욕망과 교만이 없나요? 우리 속에는 그런 바벨탑이 없는가요? 남들보다 높아지고자 하는 교만과 명예에 대한 탐심, 하나님을 믿기보다 내 뜻과 판단을 우선하는 끊임없는 죄악으로 우리들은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같은 분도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탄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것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다시 멸망받을 수밖에 없음을 아시고 예방 조치를 취하셔야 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보시고 또 노아가 맺었던 언약을 지키고자 하십니다. 그 방법이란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는 방법인 것이지요. 이것이 하나님의 어리석은 인간들의 반역을 위한 중재, 해결책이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계획하고 하는 일들의 결국은 멸망으로 끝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개입하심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어떤 일이 생기나요? 첫째는 그들이 성을 쌓던 것을 그쳤습니다. 하나님을 제외한 어떤 계획이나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지 않은 어떤 건축도 아무리 겉으로 화려하고 웅장해 보여도 혼잡과 분산되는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이름을 바벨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이는 언어의 혼란으로 일어난 도시의 이름이 된 것이지요. 둘째로는 이로 인해서 언어가 나뉘고 복잡해졌습니다. 그래서 현재 약 3,000개에 달하는 언어들과 방언들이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된 언어의 기원입니다. 셋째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강제로 온 땅에 흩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돌이켜서 같은 방언을 사용하는 자들과 함께 땅 곳곳으로 이동하게 됐습니다. 바벨탑 건설자들의 계획이 수치와 패배로 끝났습니다. 그들의 모든 활동은 인간들의 어리석음을 증명하는 표가 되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언어로 혼잡하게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비록 약속대로 물로 인류를 멸하시지는 않겠지만 또 다른 방법으로 인류를 멸하지 않으면 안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멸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간섭하셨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오도록 이끄심을 우리가 지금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 죄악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멸망치 않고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어의 혼잡은 하나님의 징계인 것이 사실이지만 궁극적인 면에서 볼 때는 인류를 멸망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언어의 나뉨이 인간의 죄악에 대한 저주와 징벌의 심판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통해서 인간을 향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는 축복이 실현하게 하신 하나님의 구원 방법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바벨탑을 쌓는 것은 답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인간 스스로는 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구원의 주권자이심을 계속 성경이 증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구원을 완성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에서부터 하나님은 죄로 사망에 처한 아담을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을 주시고자 하셨고요. 창세기 6장에서는 노아에게 은혜를 주셔서 재창조하여서 구원을 주시고자 계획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야벳과 셈과 함의 후손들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게 하셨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창세기 12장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펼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계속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 방법은 오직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구원과 영생을 주시고자 하는 끈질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바로 이 순간에도 우리를 존재케 하신 것입니다. 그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의 결심은 어떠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은혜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우리는 내 자신을 그분께 드리고 그분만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따라가기로 결심하기 원합니다. 아무쪼록 항상 예수님 안에서 주신 구원을 기뻐하며 감사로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